저희 집 마당에 조그만 연못을 제가 파서 금붕어 몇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요. 날씨가 따뜻하면은 이 금붕어들이 잘 나오는데 요즘 날씨가 추우니까 잘 나오지를 않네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먹이를 조금 주어 보니까 이제 먹이를 먹기 위해서 지금 몇 마리가 모여 있는데요. 조금 큰 예, 금붕어와 비단 잉어는 예, 날씨가 추우니까 이 수면 위로 올라오지를 않고 좀 물속 깊이 있으면서 나오지를 않네요. 연못이 크지는 않고 한, 한 세 평 정도 될까요? 너무 크게 만들면 관리하는, 관리하기도 어렵고 그냥 마당 한쪽에 포크레인 왔을 때 파고 집 질 때 나온 돌로다가 그냥 가생이 드문드문 놓고 속에 비닐을 놓고 물이 새지 않게 만들었습니다. 근데 너무 깊이 파고 물을 많이 가득해 두면 너무 깊이 파고, 예, 물을 많이 가두게 되면 또, 또 위험하고, 그래서 제가 최대한 예, 무릎팍 정도 닿을 정도만 물을 가둔다고 생각하고 이 세멘, 세멘을 가생이 바를 때 속에 비닐을 예, 낮게 놓는 바람에 그 이상 물을 가두게 되면 물이 자동으로 새어나가기 때문에 수심이 굉장히 낮습니다. 그리고 또 음, 깊이 만들면 또 빠지면은 위험하니까 연못을 만드실 때는 너무 크고 물을 많이 가두시지 마시고 이 물 수심이 낮게 만드시는 것이 저는 안전상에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여기다가 우렁도 몇 마리 잡아놓고, 예, 미꾸라지도 이 바닥에서 좀 살고 있고, 일반 참붕어도 제가 여기다 몇 마리 넣었더니 그 일반 참붕어도 한 삼 년 크니까 아, 지금은 거의 손바닥만하게 큰 것도 있는데요. 이 금붕어보다 이 참붕어들은 음, 경계심이 더 많아 가지고, 예, 먹이를 줄 때 속 깊이서 잘 나오지를 않고 사람이 없어야 나옵니다. 근데 이, 이 금붕어나 비단 잉어는 먹이를 주어 버릇해서 이렇게 밥그릇을 두드리면서 뿌려, 저기 사료를 뿌려주게 되면 잘 먹는데요. 이것도 습관이 돼 가지고 사람만 와서 그릇만 두드리면은, 예, 금붕어들이 먹이를 먹기 위해서 전부 모여듭니다.
이제 관리를 제대로 잘 못하니까 이제 물도 그렇게 깨끗한 편이 아닌데요. 이제 겨울을 나게 되면은 이 금붕어도 새끼를 까 가지고 지금 요쪽에 조그만 금붕어들은 새끼를 까서 지금 크고 있는 겁니다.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